오직 주님께만 의지하고 순종해 나아가는 기쁜 길, 기쁜 길 걸어가는 루디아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권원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어, 권원 목사님은 권형윤 장로님, 정복초 권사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강진읍교회의, 강진읍교회의 아들이라고 적었는데요. 제가 그러면은 뭔가 부끄러울 것 같아서 강진읍교회 출신 목회자이십니다. 네, 권원 목사님 나오셔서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언해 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샬롬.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샬롬으로 인사하게 될 수 있을 줄은 정말 감히 생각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이 지금 떨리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어, 아, 방금 목사님께서도 이미 소개했기 때문에 저는 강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강진읍교회가 제 모교회로 태어나서 어, 대략 이십 대 후반 정도까지 이렇게 이곳에서 정말 즐거운 신앙생활을 하며 이렇게 보냈었습니다. 어, 잠깐 예전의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요. 어, 지금 성전이 있기 전에 예전 성전, 예전 성전의 모습을 아시는 분들도 이 자리에 계시죠. 어, 제가 어릴 적 때이긴 합니다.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이렇게 갔던 기억이 있는데 어릴 때이지만 그 성전의 모습이 아직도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당시에, 지금은 없지만 당시에는 강진 유치원, 강진 유치원이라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 또 졸업생입니다. 저는 무려 이 년을 강진 유치원을 다녔었는데요. 저보다 한 살 위 형들하고, 어, 일 년을 다녔고 또 제 나이 때 이렇게 일 년을 두 번이나, 어, 일 년을 다니면서 두 번이나 그렇게 유치원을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옛 성전 보면 옆에 이렇게, 어, 계단이 있었는데요. 계단으로 내려가면 지하실, 지하기도실이 있었잖아요. 그쵸? 어, 지하실 특유의 그 축축한, 눅눅한 그 향기를 맡으면서 그곳에서 교회, 교회 학교도 이렇게 다니고 또 그곳에서 성경 퀴즈 대회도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습니다. 어, 제 기억을 떠올려 보면, 어, 당시에 성경 퀴즈 대회를 했었거든요. 근데 성경 퀴즈 대회를 하고 제가, 어, 일 등을 했었습니다. 일 등을 했는데 <laughs> 네, 그때 받았던 상품이 뭐였냐면, 어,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통장, 제 명의로 된 통장에다가 한 오천 원인가 만 원? 그 당시 때 기준으로 오천 원인가 만 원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것을 일 등 상품으로 줘서 제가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또 그 이후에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성전이 지어졌고요. 또 그곳에서 중학교 시절, 또 고등학교 시절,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정말 열심히 개근상 받을 정도로, 교회에서 개근상 받을 정도로 열심히 교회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시절은 이제 강진을 떠나게 되면서 제가 조금 드문드문 이렇게 오기도 했었지만, 그래도 제 친구들이 다 학생회도 하고 임원도 하고 어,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주말에 주일에 와서 자주 이렇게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여름 그리고 겨울 어, 수련회를 하게 되면 어, 와서 열심히 또 수련회 참석도 했었고, 지금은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때는 이제 겨울방학 끝날 때쯤인가 그때쯤 되면 문학의 밤, 신앙의 밤 이런 행사를 했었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제가 나가서 열심히 춤도 추고 또 성극도 하고 어? 찬양도 하고 뭐 저희들끼리 이렇게 짜가지고 뮤지컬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대학교 와서도 열심히 또 교회 생활을 하면서 방학 때가 되면 뭐 교사 강습회부터 시작해서 어린이부 보조교사, 청소년부 보조교사 이렇게 또 하고 어, 마지막 청년부 수련회까지 어, 그렇게 참 모든 교회 행사들을 다 참석하면서 제 방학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대학교 방학 시절은 알바를 해본 기억이 없어요. 아르바이트를 해본 기억이 없지만 대신에 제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그 기쁨과 보람이 늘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어, 더 자세히 이제 제 추억을 말하려면 이제 한도 끝도 없을 테니까. 네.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강진읍교회에서, 이곳 강진읍교회에서 열심히 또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그 모든 것들이 저의 밑거름이 되어서 제가 이렇게 목사도 되었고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의 자리에도 설 수 있게 된 것 같다 참 마음이 새롭습니다. 어, 모든 것은 영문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어, 제가 그렇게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이 강진읍교회가 계속해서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이 참 좋습니다. 특별히 오늘 루디아회, 루디아회 뭐 헌신 예배를 맞이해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또 책임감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루디아회가 어떤 일을 하는 사역일까 궁금해서 아까 권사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이미 말씀은 다 하셨지만 저도 미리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어, 선교회일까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웃들에게 뭐 먹거리라든지 이렇게 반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나눔을 하는 사역을 하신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정말 귀한 사역이 아닐 수 없죠. 네, 어, 루디아 선교회가 어, 하는 그 일, 내가 가진 것을 그냥 나눠준다? 이게 아니라 일부러, 일부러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서 그걸 누군가에게 나눠준다. 이것은 정말 그 안에 정성의 마음 그리고 사랑의 마음이 담기지 않는 이상 해낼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어, 루디아가 하는 선교를 하는 그 모습을 제가 직접 이렇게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도 이 먹거리 그리고 반찬을 만드실 때 활짝 웃으면서 기쁨으로 그 사역을 감당해내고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감히 추측을 해봅니다. 그러시죠? 네, 아멘입니다. 네, 매년 드리는 이 헌신예배이겠죠. 매년 드리는 헌신예배이기 때문에 어, 루디아의, 루디아의 이름을 담당하고 있는 루디아에 대한 이야기는 어느 정도 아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이렇게 표시를 해두시고 사도행전 십육 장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루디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바울과 일행들이 이 차 선교 여행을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원래 그들이 가려고 했던 곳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계획과는 다른 곳으로 인도를 하셨고 이 마게도냐 지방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이 오늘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빌립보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을 보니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라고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마게도냐의 가장 큰 성도 아니고 수도도 아니었지만 작은 로마라고 불리던 이 빌립보가 그만큼 선교적 측면에서 중요한 그런 거점이었기 때문에 첫 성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육 장 십일 절 이하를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이제 빌립보의 바울과 일행들이 도착을 해서 며칠을 지내게 됩니다. 어, 빌립보는 근데 회당이 없었어요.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어느 날 기도할 처소를 이렇게 찾고 있었습니다. 찾고 있다가 강가에 앉아있는 여인들이 있는데 그 여인들에게 가-, 다가가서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두아디라 도시에서 온 자색 옷감을 판매를 하는 루디아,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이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듣던 루디아가 아니 어떤 마음의 감동이 있었는지 이후에 루디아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요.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바울과 일행들을 자신의 집으로 꼭 와야 돼, 꼭 오셔야 됩니다, 꼭 이렇게 초-, 오라 초대하면서 머물기를 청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옥에서 나온 뒤에도 다시 루디아의 집으로 가서 형제, 사십 절에 나옵니다. 형제. 그러니까 형제는 뭐 친척, 아니, 가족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떠나게 되는 그런 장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정말 대단한 주님의 선지자들을 만나기도 하지만 루디아와 같은 보통의 인물들도 정말 많이 만나게 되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베드로나 바울과 제자들과의 그런 만남을 통해 삶이 달라져가는 어떤 그런 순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을 통해 만나는 그런 인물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 역시도 내 삶의 어떤 변화를 맞이하느냐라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랬구나, 이런 위대한 일을 했구나, 아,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지식과 감정적 체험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가정에서도 또 일터와 직장에서도 학업의 자리에서도 그리고 또 이 교회에서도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은 헌신 예배이기 때문에 나에게 맡겨진 이 사역을 통해 내가 만난, 내가 만난 루디아의 모습이 어떻게 사역을 통해서 드러나야 할까? 이것을 고민하고 도전을 얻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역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하고 있는 헌신의 자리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사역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찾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여러 가지 모습과 또 가르침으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은 제가 오늘 본 루디아의 모습은 바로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바로 루디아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이 무엇입니까? 건질 구, 당길 원. 당겨서 건져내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에, 저 사람이 물에 빠져 있어요. 허우적대고 있어요. 내가 가서 그 사람을 당겨서 건져냈어. 그럼 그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그저 세상의 죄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그 죄 가운데서 나를 구원, 나를 당겨서 건져내어 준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는 구원이지 않습니까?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것이고 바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요, 루디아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루디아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루디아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어, 당시 이방인들 중에서는 유대교로 이렇게 개종을 하진 않았지만 여호와께 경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루디아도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요. 즉 루디아는 하나님을 그래도 알기는 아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 지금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땐 아직 절반밖에 기독교를 모르는 상태인 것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알아. 루디아가 하나님은 알아. 하지만 예수님은 아직 모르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십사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후반부에 나온 것처럼 아마도 바울을 통해서 루디아여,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당신은 그거를 믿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알게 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므로 이제 루디아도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알게 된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소식, 아, 정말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을 듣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아니 저기 농협 파머스 마켓에서 물건들을 전부 다 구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판대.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야, 이 엄청난 소식을 들으면 그냥 어 그래? 그러고 맙니까? 우선은 내가 먼저 가봐야겠죠. 어, 내가 먼저 파머스 마켓을 가서 어, 진짜, 진짜로 그렇게 할인을 하고 있는지, 구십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근데 갔는데 어, 진짜 모든 제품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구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것들을, 그동안 못 샀던 것들을 부담 없이 마음껏 샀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또 무엇을 하겠습니까? 또 나만 갑니까? 그냥 이제 갔으니 이제 끝입니까? 아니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주변의 사람들에게, 주변에 내가 아는 또 친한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잖아요. 야, 내가 파머스 마켓 갔는데 구십 퍼센트 할인해. 빨리 너도 가서 사. 필요한 거 있으면 빨리 사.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그 좋은 기회를 누리도록 우리가 또 함께 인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뭐 좋은 소식, 뭐 아름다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그 이후에 무언가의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면 바울의 말을 들은 후 루디아 역시도 무언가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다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이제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주님께 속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언하는 순간이잖아요. 즉, 나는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믿음으로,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입니다 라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루디아 혼자만 그 좋은 것을 누리고 나만 혼자 세례 받을래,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집, 루디아의 가족이든지 혹은 그가 거느리던 종들, <coughs> 종이고 어, 모두 포함해서 다 어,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루디아가 그렇게 인도를 했다는 것 아닙니까? 또 무엇을 합니까? 여러분, 십오 절을 보면 바울과 일행들이 자신의 집에서 머물도록 간청을 하는데요. 그때 루디아가 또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무엇입니까? 나도 이제 주님의 사랑이, 사람이고 주님의 종이 되었는데 주님의 일을 하는 당신들을 그저 내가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직접 최고의 성, 섬김으로 당신들을 대접할 테니 우리 집으로 꼭 오십시오. 꼭 오셔야 됩니다. 라는 이 다짐 아니겠습니까? 또 아까 말했듯이 사십 절에서는 감옥에서 나온 바울과 실라, 짧은 시간이었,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감옥에서 얼마나 또 힘들고 어, 스트레스 받고 그랬겠습니까? 그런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오게 해서 자신의 집에서 머물게 하고 쉬게 하고 다른 이들과 또 더 교제하고 떠날 수 있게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루디아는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아는 자로서 이러한 노력과 섬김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는데요. 기억해야 될 사실은 그 일들을 할 때 다른 누군가를 시켜서 야, 너가 좀 해, 너가 해, 이게 아니라 바로 나, 내가 직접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루디아의 뿐만 아니라 많은 사역의 자리에서 섬기며 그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사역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로 나, 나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나, 내가 모여서 우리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나 우리도 인간인지라, 인간인지라 주님의 일을 이렇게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약해져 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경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나 스스로 너무 하다가 지쳐버린 거예요. 아, 이제 너무 지치고 힘들고 이제 도저히 못하겠어. 이러한 분들도 계시고, 또 혹은 같이 하는 누군가가 너무 싫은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왜 이걸 같이 해? 너무 싫어, 하기 싫어. 이런 분들도 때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하고 있는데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이 일을 할 능력이 계속 안 되어 보이는 거예요. 아, 나는 이 일을 할 능력이 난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너무 부족한 사람인 것 같아. 자꾸만 약해지고 그렇게 또 회피하려고 합니다. 혹은 반대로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너무 이제 내가 교만해져 버린 것입니다. 아, 이거는 나 아니면 안 돼. 내가 없으면 안 돼. 아, 내가 시키는 대로만 그냥 하라니까. 그렇게만 하면 된다니까. 또 우리가 어, 사역의 변화를 앞두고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아니, 원래 그냥 이렇게 했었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원래 이렇게. 이런 모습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너무 약해져 갈 때도 혹은 너무 교만해져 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중반부에 있는 이 말씀을 꼭 다시 한번 되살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루디아가 이렇게 적극적인 행동을 하게 된 것은 어, 바울이 루디아에게 어, 그런 좋은 소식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말을 전할 때 루디아의 마음을 연 것은 바울이 아니라 누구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로 주님께서, 주님께서 루디아에게 다가오셔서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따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잘해서 그 일이 되어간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많은 걸 하고 있으니까 내가 빠져버리면 이제 안 되겠지? 또 나를 부르겠지? 아니요. 그래도 잘 돌아갑니다. 왜요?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의 모든 것은 결국 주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사역을 할 때 누구나가 약해져 가기도 또 때론 교만해져 갈 수도 있지만 결국 그 자리는 나의 마음을 움직여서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자리이고, 그러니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역해 나가지 않으면 그렇게 인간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에 의해 루디아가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나라는 사람의 능력 여부로 이 사역이 움직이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나를 부르신 주님의 그 뜻 가운데 내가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나가는 자리가 바로 사역의 자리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그 사역의 자리에서 내가 어떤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제 오늘 본문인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일 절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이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그동안 여러 나라의 침략과 그들의 포로로 살아가면서 힘들어, 힘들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셨어. 그리고 너희를 다시 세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희년의 선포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이 아름다운 소식을 다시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에게는 이제 너희는 나를 알게 되었으니 가난하지 않고 부유한 자다 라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셨고, 몸과 마음이 상한 자들을 만져주시며 위로하고 고치셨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허락하셨고, 또 당시 소외받던 고아와 과부, 죄인들과도 함께 하시며 삶의 이런저런 모습으로 갇힌 자들에게는 이제 그만 놓아도 된다, 놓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모습은 그 이후의 제자들, 뭐 베드로라든지 바울과 같은 사람들을 통해 여러 모양으로 또 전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루디아도 선교를 하던 바울을 통해 이런 예수님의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 듣게 된 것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사역을 맡아 해낼 차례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명하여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으니 루디아회로 또 다른 사역팀들로 들어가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도 전하고요, 마음이 상한 자가 내 주변에 있다면 가서 또 위로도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또 잘못된 것을 저지른 사람들이 있어도 다가가서 아, 그럴 수 있어, 다시 잘할 수 있어, 그런 희망도 선포해 주시고, 또 무언가에 억눌려 갇힌 사람들이 있어서 뭔가를 해낼 수가 없는 사람들이 있다면 가서 내가 할 수 있어, 힘도 되어주는 것입니다. 누가 한다고 여러분? 내가요. 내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루디아에는 먹거리, 그리고 반찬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그런 사역을 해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난 이 사역을 함에 있어서, 나는 이 사역을 함에 있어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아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일이, 그 사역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하고 보람되고 값진 거지, 값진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당신의 사역은 아름답습니다. 네, 당신의 사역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왜 아름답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성가대도 그렇고 방송실, 찬양팀도 그렇고 주방봉사도, 차량, 차량봉사도, 교사, 교사로 섬기는 것도 그렇고 또 재정부도 그렇고 등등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사역이기 때문에 그 자리가 의미 있고 귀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강진읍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아는 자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 단지 아는 것에서만 끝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제가 이렇게 붙였는데요. 이제 더 제목을 늘리면 주보 길어지고 너무 길어지고 그럴까봐 그러기도 했지만, 자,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 그 다음에 들어갈 말이 이제 뭔지 감이 좀 오십니까? 바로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나, 전하는 나, 여기까지가 제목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메시지입니다. 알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나, 그것을 전하는 나로 마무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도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셨잖아요. 너희는 온 세상에서, 온 세상에서 내 증인이 되어라. 이걸 우리가 해나가는 것입니다. 어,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는 짧게는 뭐 수일, 수개월, 길게는 몇십 년 동안 내가 듣고 알아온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각자가 고백하는 그것들 있으시죠? 그거 그냥 나만 알고 나만 좋으려고 이렇게 막 묵혀놓는다고 맛있는 묵은지가 되거나 그러지는 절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삶의 자리에서 더 내가 그것들을 선포하고 그렇게 살려고 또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전하는 자로서의 삶입니다.
그 일을 가장 어렵지만 꼭 해내야 되는 이 가정에서부터 내가 몸담고 있는 이 일터와 직장, 그리고 이곳 강진읍교회에서도 예수님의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한 사람, 예수님의 제자된 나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애쓰는 루디아의 모든 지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강진읍교회 모든 사역의 자리마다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넘쳐나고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